이극과 수교 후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오늘날의 기독교, 즉 개신교가 전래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불교를 울릉도의 부속성으로 인식했습니다. 세종실록 즉위지에는 우리나라 영토로 기술되어 있었고.
천팔백칠십육 년이면 이제 조선시대, 조선시대 때 고종이 그 어, 흥선대원군이라는 그 고종의 아버지가 계신데요.
양민들의 마음들을 노래로 부르자 이들에게 엄청나게 어, 많은 세금을 걷는데요. 따뜻한 미소를 주었어요.
조선 총독부 그리고 만성시대의 배경과 정책에 대한 설명이 있을 것이니 이후엔 이에 관련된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주도했던 농촌 계몽운동을 말합니다. 여기서 계몽이란 지식 수준이 낮은 사람을 가르쳐 보게 진다라는 뜻인데요.
부대는 독립군들의 뒤를 쫓아 두만강을 건너왔지만 독립군들을 놓치게 되어 인근에 있던 마을 선전자의 조선인들을 습격했습니다.
탄주로가 모두가 평등하다 이런 이런 주의가 있어가지고 조선의 신분 신분제하고 약간 조선의 그런 종교적인 사상과 맞지 않아서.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사회주의에서는 조선 공산, 공상, 공, 공산당을 창립했는데요.
일절의 그 별이 이절의 그 별이 그래 모두 낫지 실화가 된 동화있지 힘들 때면 홀로 쓴 노래를 불러.
베델은 런던의 데일리 크로니클이라는 신문사의 특별 통신원입니다. 베델은 천구백사 년 이월에 일어난 러일전쟁을 취재하기 위해서 대한제국에 들어와 특파원으로 머물고 있었는데요.
일본은 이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군국주의 체제를 선택했는데요. 일본은 군국주의 체제를 통하여 군수 물자의.
침투를 했어요. 이 상선이 중무장을 하고 있었고 스물네 명의 선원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이 페이지 소장이 당시에 외국과 통상을 아예 금하고 있었던 조선.
경고 경고 그래도 처박힌 메티어야 영원히 약속해 영원하기로 어둠 가득한 저 뒤로.